이 드라마의 판권을 직접 구입해야 될 정도로 좀 매력을 느끼셨는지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사실 일본 작품을 리메이크한 한국 작품이 호불호가 갈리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 드라마가 이번에 리메이크가 되면서 2023년 한국 시청자들에게 어떤 점이 소구할 것 같은지도 궁금합니다.
그때 그러니까 이 낯선 설정이잖아요. 그때 당시에 한국에서 이제 계속해서 만들어졌던 드라마와는 전혀 다른. 그리고 이제 멜로의 주인공이 또 팀장님이 아니잖아요.
<laughs> 중요하죠. 네.
<laughs> 그런데 이 장애를 갖고 있는 남자의 목소리가 나레이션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심장을 두들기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 아, 맞다. 저 사람의 생각의 목소리, 소리가 있지. 저 소리가 있지. 그 소리가 저를 계속해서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과감하게 좀 용기를 내서 했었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제 만들 용기들이 없었던 것 같아서 잠깐 인연이 끊어졌었어요. 그러다가 다시 또 제 앞에 이게 아주 우연히 나타난 거죠. 그래서 아, 이건 또 다시 한번 용기를 내봐야 되겠다. 해서 운 좋게 지금 이 시간까지 흘러왔고요. 다른 멜로와는 다르게 막 이렇게 성급하고 그리고 속도가 빠르고 뭔가 이렇게 달짝지근한 어떤 강한 맛을 주지는 않아도 뭔가 차분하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생각할 수 있는 여지의 것이었지만 그냥 뭔가 바쁘다는 빠른 템포의 것만 찾다 보니까 이렇게 외면했던 그런 감정들을 다분히 담을 수 있는, 그리고 진우의 특성과 모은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소통이 무엇이지? 그러니까 사실 사랑한다고 말해줘는 이 소통의 의미를 굉장히 크게 두고 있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서 원작 그리고 13년 전에 제가 아니니까 이제 조금 이제 진우의 나이도 올리면서 그럼 지금 진우의 나이에서 가질 수 있는 이 사랑에 대한 감성은 무엇일까에 대한 것도 다분히 고민을 해서 반영을 했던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